돼지띠가 제일 그 병오년에 화두가 될 만한 일은 집을 산다. 주택 매입입니다. 집을 산다. 음. 또는 땅을 산다. 땅을 매입한다. 이런 것들이 생기는데, 음, 또 어떤 거가 있느냐 하면은, 음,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 시작한다. 이런 것입니다. 요 세 가지 해생입니다. 요 세 가지가 긍정입니다. 긍정. 긍정. 그래서 이, 이때 시작한 사업이 어떻게 돼요? 오랫동안, 이 말입니다. 오랫동안 너 할 수 있다. 이런 거죠. 아, 오랫동안 할 수 있다. 토일간이면은 일간이 토일간이었다면은 이거 조심하라 그랬죠. 돼지 해자가 돼지띠가 이거를 편재로 쓰고 있으면 문서가 들어와 가지고 관재 구설이 올 수 있다 그랬죠. 관재 구설이 올 수 있습니다. 이게 이게 예. 그래서 어, 목의 기운이 굉장히 활발해지는 거야. 말띠해가 오면은 마로자가 왔을 때 해 중에 있는 갑을 끌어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목기운이 올라간다라는 것은 내가 반드시 새 일을 꿈꾼다 이런 말. 꿈꾼다. 여기서 꿈꾸는 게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꿈을 꾼다라는 것은 굉장히 고상하다 이 말입니다. 뜻이 어디에 있어? 고상한 곳에 가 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사람은 부동산을 선생님 매입을 반드시 할 것이다. 돼지띠가 반드시 내가 부동산을 살 것이다. 사고 말 것이다. 왜? 내가 이 새롭게 꿈꾼, 이때 꿈꾸는 거는 꿈을 꾼다라는 건 선생님 아주 멀리 보았다 이 말입니다. 멀리 보고 하는 일이다. 그죠? 아주 멀리까지 보고 내가 이 일을 시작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왜?
그냥 뭐, 야, 이거 돈 될 만한 일거리가 나왔으니까 그냥 바로 요거 돈을 취하는 이런 개념이 아니야. 아주 멀리 보고, 아주 멀리 보, 멀리 보려면 어때야 돼요? 내가 시골의 땅을 어떻게 돼요? 매입을 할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내가 맨날 남의 밑에서 일을 했었는데, 어, 나도 내가 내 자리를 잡아보자 해가지고 도시라도 어때요? 자기 터전을 마련한다. 이런 터전을 마련한다. 이유는 나도 이제 앞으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아주 멀리 보고 새 일을 꿈꾸는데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여기 아주 핵심이 됩니다. 돼지띠는. 음. 됐습니까? 돼지띠는 그래서 뭔가가 내가 진짜 오랫동안 내가 직장생활도 마찬가지야. 내가, 내가 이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오래 다닐 회사다. 이런 걸 알아야 됩니다. 집을 사도 내가 굉장히 오랫동안 안 팔 집이다. 오랫동안 내가 안 팔 집이다. 근데 제일 많은 건 뭐냐 하면은 일적으로, 어, 일적으로 평소에 안 하던 사, 사업이라고 적었지만 직장인이라도 어떤 거냐면은 직장인도 굉장히 오래 다닐 직장과 인연이 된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오래 다닐 직장이야. 돼지띠가. 그럼 이제 그런 거 있었잖아요. 왜 자격증을 내가 없던 자격증을 취득을 했는 거지. 취득했으니까 나 이제 그럼 이쪽 무대를 한번 옮겨 가볼게. 이런 것들. 가면은 그 무대에서 이제 그냥, 그냥 쭉 십 년 이상 가는 거야. 내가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땄어요. 그지? 그러면 야, 내가 요양보호사의 세계에 드디어 발을 디디고 세월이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야, 내가 이걸 십 년을 넘게 하고 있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돼지띠한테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왜? 선생님 왜? 내가 오랫동안 멀리 보고 자격증 따고 집 사고 땅 사고 사업 시작하고 새로운 직장 다니고 오래 다닐 직장이다.
그죠? 그런데 이제 그 고상하다라는 건 뭐냐 하면은 시시한 건 나 안 한다 이런 게 있어요. 에, 시시한 거 이런 거 말고, 아씨, 그죠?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실제 이제 요거를 실천에 옮길 때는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하면은 자꾸만 어, 부딪힌다. 부딪힌다라는 건 막힘이 있어요. 막힘. 자꾸 막혀. 요렇게 될 것인데, 분명히 요렇게 될 것인데, 자꾸 뭔가 막힌다 이 말이에요. 막히는데, 양팔통 이제 사주 구조가 이제 양으로 많이 이루어진 사람들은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 하면은, 이때는 어떻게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하면 자존심을 내려놔야 돼요. 그리고 자꾸 어디 어떻게 굽신거리고 부탁하고 사정하고 하면 이루어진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음간드, 음의, 음으로 구조가 많이 되어 있는 사주구조 사람들이 잘 숙이죠. 아, 예. 네, 숙이. 근데 양간인 사람들은 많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잘 숙이지 못해. 그러니까 부탁할 일이 되게, 이게 뭐냐면은 남한테 부탁할 일이 많아요. 많아요. 그럼 이제 이런 것도 막 직장인도 마찬가지죠. 잘 몰라. 뭔가 새로 시작하고 나서. 근데 부탁할 일이 많다. 이거 다 그렇게 됩니다, 내년에. 그런데 이제 그렇게 가고 나면은 뭐 거기 가면은 그 팀장이 뭐 쥐띠더라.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요양보호사 처음 하는데 가면은 선생님 다 배워야 되죠. 그죠? 그런데 이제 사수를 만났는데 소 뛰더라. 이런 저런 일들이 생겨요. 지금 돼지띠잖아요. 그 돼지띠는 어, 목기운이 계속 엄청나게 만들어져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가만히 못 있는 거지. 그래서 돼지띠도 굉장히 좋죠. 불편한 건 어떤 거야? 요런 거죠. 요런 거죠. 내가 내 돈 주고 내가 내 자격증 가지고 내가 하는데 왜 내가 굽신거려야 돼? 시골에 땅을 샀어. 시골에 땅을 샀는데 뭔가 집을 지으려고 하니까 옆에 훼방꾼들이 많이 와.
그래서 선생님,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어때야 돼요? 그 동네 사람들한테 맨날 가서 인사하고 잘 보여야 되지. 그지? 예. 땅을 샀어. 근데 옆집에 사는 사람하고 어때요? 나이가 많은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동네에서 입김이 세. 또 그 사람한테 가서 또 숙여야 돼. 응? 그런 겁니다. 이런 일들이, 그러니까 자꾸 숙이는 게 불편해요. 이게. 그리고 늦어지는 거 있어. 막힘. 빨리빨리 안 돼요. 그래서 허가 같은 것도 빨리빨리 안 나온단 말이에요. 인허가가 빨리빨리 안 나와. 빨리빨리 안 나오니까 자꾸 찾아가야 되죠. 찾아가서 뭐 해야 돼? 부탁하고 해야 되죠. 그죠? 음. 묘생 같은 경우는 무슨 살을 만난 거야 이게 선생님? 이게 파살이 걸린다고 저번에 얘기했었지만 이것은 띠로 보는 거기 때문에 그와는 관계가 없죠. 어, 젊은이는 연애, 연애사가 발생하죠. 그 다음에 어, 노인은 어떻게 해야 돼요? 병원 출입할 수 있어요. 노인은. 노인은 병원 출입을 할 수 있겠죠. 토끼띠가. 그 다음에 어, 유명무실이다 이게. 자, 이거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인데, 어, 요게, 요게 어떤 거냐면 직장인은 승진, 그 다음에 놀던 사람들 개업, 그 다음에 결혼, 결혼하고 어, 개업하고 승진하고 시험에 합격하고 시험에 합격을 해. 어려운 시험에 합격하고 결혼하고 그 다음에 뭐야? 결혼 다음에 뭐가 따라와? 출산도 되고 개업했어요. 그죠? 예, 손님이 막 오고 있어. 개업발을 받은 거야. 승진하면 뭐야? 명예가 올라가 있죠. 이런 합격했다 이런 건 뭐냐면 내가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어. 그럼 축하해줘 안 해줘? 그죠? 또 학위 취득.
이런 것들이 전부 유명해지는 거예요. 유명해지는 거죠. 노인들은 뭘 조심해야 된다 그랬어요? 아플 수 있어요. 젊은이들은 당연히 연애사가 있는데 실제 일어나는 일은 핵심적인 거는 이렇게 유명세가 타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은 방송에 내가 나왔다, 방송을 탔다, 이런 것들도 유명해지는 거죠. 유튜브 방송도 마찬가지야. 유튜브 방송도. 그래서 유명해졌다. 그런데 유명한 만큼 뭐가 안 따라와? 실리가 없다, 이 말입니다. 실리가 없다. 자, 봐보세요. 왜 그런지. 이제 승진했죠. 이제 개업했죠. 그럼 투자된 돈이 엄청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야, 이거 투자금을 뽑는데 일 년, 이 년 걸릴지도 몰라. 실속이 있어, 없어? 없지. 그죠? 네. 그 다음에 시험에 합격했어. 합격했다고 해서 바로 돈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죠? 학위를 취득했다고 해서 내가 바로 발령을 받는 것도 아니야. 교수 임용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건 돈하고 연결이 잘 안 됩니다. 이게 다. 그죠? 결혼식을 했다. 축하받았는데 결혼식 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그죠? 출산을 해가지고 기뻐 죽겠는데 선생님 병원비만 나갔어. 그죠? 방송 타가지고 유명해졌는데도 선생님 손님은 뭐 많이 안 와요. 그냥 유명해. 이게 선생님 토끼띠가, 그죠? 실속을 기대하지 말고, 실속을 기대하지 않으면 아주 괜찮죠. 그 신나죠. 기분 좋은 거예요. 음. 또 집 사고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예요? 축하한다. 축하받을 일이 생기는 거예요. 토끼띠가 축하를 받는다. 어, 어디 가서 메달을 땄다. 운동, 운동선수다. 그러면 내가 막 우승을 했다. 이런 것들도 어, 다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양띠를 갑니다. 양띠, 미생이다. 미생. 미생, 이게 이제 제일 우리가 이제 주는 피해가, 피해라고 하면 피해인데, 음, 어, 요게 오리지널 이제 연애인데, 연애, 젊은이들 연애, 그 다음에 중년에는 애정 추잡사가 생기는 겁니다. 요것이. 근데 요거는 이제 남녀 노소 무조건 이거는 뭐냐 하면은 연애 발생이야. 양띠가. 양띠는 일단 박수 축하받아야 됩니다. 무조건 뭐 연애가 생긴다 이래 보면 됩니다. 근데 아파가지고 누워있는 사람은 연애를 못한다. 아픈 사람 빼고. 아픈 사람 빼고. 예. 요게 이제 가장 특징입니다. 양띠가 아, 나한테도 왜 이런 일이 생겼나 이래 되는 거지. 그죠? 예. 그 다음에 화기운이 너무 무리지어. 화기운이 무리 지어버리면은 사주 구조에 따라 다르지만 반드시 조후를 체크해야 되는데, 어, 보통 이제 이 경우에 남자들이 조금 불리하죠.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어, 힘든 일, 일에 직면한다. 힘든 일에 직면한다라는 것이 자기 능력 밖이다 이거예요. 능력 밖의 일 때문에 힘들어한다. 근데 그 힘든 일이라는 것이 본인이 원래 추구하던 거예요. 난 저거 꼭 해보고 싶었던 거야. 근데 너무 힘들어. 능력 밖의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부담을 많이 느낍니다. 그 다음에 그 일이 지체지연이 되겠죠. 네, 그 일이 지체지연이 됩니다. 양띠는. 보통 이런 경우에 음, 이런 분들도 어, 부동산을 많이 손을 대요. 부동산이 이제 야, 나는 능력이 나 진짜 저거 갖고 싶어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그런데 돈이 부족해. 내가 평소에 보고 있던 거야. 저 집을, 저 땅을 내가, 아, 과수원이 나온 거야. 시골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 아, 저 과수원 내가 꼭 사고 싶은데 저 땅을 내가 봐두어, 내가 봐두었던 건데 내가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그, 그게 힘들어, 쉬워. 힘들지. 왜? 능력 밖에.
그리고 그 사람이 선생님 돈을 많이 요구하든지 무슨 소리, 잘 빨리빨리 안 돼. 내게 빨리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부동산 쪽에. 그래서 하나는 요거는 알아야 됩니다, 선생님. 일 번 연애는 무조건 생기는 거야. 본인이 관리 잘 하시면 돼, 선생님. 이거 생기는 거 어쩔 수 없다. 양띠는 진짜로. 그러면 그냥 알아서 적당히 잘 하시고, 그건 뭐 참견할 수가 없어요. 요런 것들은 이제 두 번째 문제가 어, 생기는 거, 요런 거가 생기죠. 음, 그럼 상노인은, 그럼 노인이라는 거는 뭐냐? 여기는 뭐 연애 남녀노소라 그랬는데 노인 애정 추잡사 나왔죠? 노인은 어디요? 노인은 노인이다 그러면 병원이 병원 병원 이거는 뭐냐 하면은 염라대왕이 오는 거야. 염라대왕이 왔어. 선생님 보고 간단 말이야. 염라대왕이. 염라대왕을 만나면, 노인은 염라대왕을 만나면은 좀 잘못하면은 선생님 어떻게 된다고요? 쓰러진다 이 말이야. 쓰러진다. 젊은이는 안 쓰러져요, 선생님. 씩씩하게 갑니다. 젊은이는 선생님 뭐 어떤 거? 씩씩하다. 이게 연애 씩씩하게 하다. 그 다음 중년에도 뭐야 선생님? 나도 아직 힘쓴다 이런 거 있습니다. 노인은 선생님 저런 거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지. 염라대왕이 왔어. 그죠? 음. 그리고 이 염라대왕을 우리가 뭘로 보는 거야? 선생님? 하늘로 보잖아. 하늘에 있지. 염라대왕이 하늘에 있잖아. 근데 선생님 실제는 그 우리가 불교를 공부해보면 염라대왕이 하늘에 있고 그런 거 없어요. 근데 의미를 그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냐 하면은 왕이죠. 왕, 임금이란 말이야. 임금은 지상세계의 임금은 누가 임금이라고 쳐주는 거야? 부자. 부자를 왕으로 봐주는 겁니다. 예? 아니, 실리 추구의 세계에서는 그렇잖아. 그럼 이 부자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게 뭐야, 선생님? 토다. 토는 뭐지? 이 부동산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음. 그래서 양띠 같은 경우는 뭐 시골 사는 사람이든지 도시 사는 사람이든지 전부 다 땅을 자꾸 사고 팔 일이 생기는데 살 일이 생기더라. 선생님, 살 일이 생기는 거야. 왜 살 일이 생기는지 압니까? 선생님? 나는 왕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나는 왕이 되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일종의 이게 무슨 작용이 있습니까?
성신작용이라는 거는 뭐냐면 아까 뭐라 그랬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자랑한단 말이야. 자랑. 자랑한다고. 자랑할 만한 거야. 그러니까 사요. 삽니다. 파는 게 아니야. 이거는 부동산을 산다, 사들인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부동산이라는 것을 선생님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는 게 좋아요, 나빠요? 이래 물어볼 거 아니야. 그쵸? 팔자를 다 봐야 되겠지만 보통 이때 대체적으로 대운이, 대운이 무난하다면 사야 된다. 이게 사는 게 맞습니다. 사는 것이 맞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시골 사람이면은, 시골 사람이면은 내가 나무도 심고, 어, 활용을 하죠. 도시 사람들이면 어떻게 해요? 월세도 주고 부동산에서 예, 이렇게 하겠죠. 그럼 우리가 몇 개 나왔어요? 하나, 연애하는 거 하나 나왔죠. 그 다음 두 번째, 무리해서 부동산을 사고 사야 되는데 운이 더럽게 나쁘다 그러면 사지 마세요. 네. 그죠? 그래서 어, 이것도 부동산이 그거지만은 직장도 됩니다. 직업적으로 직업 전변에서 오랫동안 다닐 직장, 오랫동안 할 사업 이런 것들을 손에 쥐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쉬었다 하겠습니다.